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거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내 인생 왜 한 번뿐인 인생인데 왜 이렇게 처참하게 비참하게 어렵고 힘들게 내 인생을 가야 되느냐 그 얘기예요. 한두 번 정도라면 이해가 가. 그러나 타산지석의 묘로 이제는 남이 보는 그 길을, 남이 보면 가서는 안 될 저 길을 나도 또 내 자식까지 같이 끌고 가지 말라 그 얘기예요. 고생은 나로서 여러분으로서 끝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부모 잘 만나면 자녀성이 거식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부모의 믿음 하나만 가지고도 그 부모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부모 때문에 자식이 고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걸하러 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손, 여러분의 정말 눈에 넣어도 아까운 자녀손이 왜 여러분과 나 때문에 그 고생을 해야 되며 나가 겪었던 험난한 고생을 왜 자초해야 되느냐. 그건 바보야. <coughs> 그건 부모로서 할 일이 아니에요. 몰랐을 때는 모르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이제 알잖아. 알면서도 왜 길을 걸어가느냐. 바보라서 그래요. 내가요, 어, 네오니아 살 때 그 두더지를 봤어요. 두더지. 두더지. 그 두더지 알죠? 봤죠? 두더지가요, 그저 이렇게 철망을 쳐놓고 두더지 이렇게 이 입을 딱 벌려놓고 딱 거기서 지 남편이 잡혔어. 그래서 잡아서 저쪽에다 갖다가 그것도 또 짐승, 살아있는 짐승을 죽이기가 뭐해서 이렇게 저쪽에다 버렸다고 해요. 빨리 못 찾아오는 데까지. 거기다 또 놨어요. 그 구멍 그대로 거기다 또 놨는데 또 내가 보니까 그 암컷이 또 들어와서 거기서 죽어. 자식도 거기서 조그만 것도 거기서 죽어. 이게, 이게, 이게 뭐예요? 짐승 두더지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거기서 죽었으면 방송을 하든지 신문을 내서 이 집의 주인이 아주 그냥 못 살게 가는 사람이니까 이 집에 가지 말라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버지도 거기서 죽고 마누라도 거기서 죽고 자식도 딱 거기다 놓으면 거기다 죽는 거예요. 사냥꾼이요, 짐승을 잡는데 쉽게 잡아. 잡는데 그대로 오는 거예요. 가는 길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인생도 그런 사람이 있어. 거기 가면 죽는데, 거기 가면 고생하는데, 그게 못 사는 나라는 대대손손 못 사는 거예요. 잘 사는 집안은 뭔가는 달라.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잘 사는 복된 가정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이 떠나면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다 성경은 밝히고 있어. 영의 문제다. 신앙생활, 인간생활은 영이다. 영을 잘 정리해야 된다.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게 차지해야 된다. 충전해야 된다. 아멘.
그래서요, 하루 이십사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누굴 만나서 누구와 어떤 대화를 나누느냐가 그대로 내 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하루 세 번 청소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샤워하지 않으면 내 영이 썩는 거예요. 썩. 자기 영만 썩으면 되는데 전화 받는 사람, 카톡하는 사람 영도 썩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남에게 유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영을 정리하는 길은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기도해야 잘못 알게 모르게 들어왔던 영이 사라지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라고 그랬어요. 원수된 생각하지 말고, 내 생각 아무 생각하지 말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할 때 어둠이 떠나는 거예요. 마귀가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실컷 하고 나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찬송밖에 없는 것이 없는데 편안해지는 거예요. 어둠이 떠나니까 천사가 들어오는 거예요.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좋은 일이 지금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내니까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아멘.
그런데 기도하지 않아. 제가 보면 영적으로 이렇게 쳐다보면 기도를 많이 해야 할 사람이 기도를 더 안 해. 참 묘한 일이에요. 얼굴에 우거지상을 쓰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만 벌리면 내 자식을 위해서 잘 되게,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내 모든 것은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심은 대로.
아멘.
아멘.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이 심음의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은 미리 얘기해 준 거예요. 너희가 뭐를 심는가에 따라서 너희 인생이 해처럼 밝게 사느냐, 마귀의 종이 되어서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느냐. 한 번 정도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경험할 필요는 있어. 그래야 해처럼 밝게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 건, 아파봐야, 드러나봐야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아 알듯이, 여러분, 걸어다닐 수가 있는 힘만 있어도, 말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 볼 수 있는 이런 것만 줘도 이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있는 세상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나와 함께 영원히 사는, 영원히 사는 존재가 있어. 나에게 영향력을 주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분이 있어. 그분이야 우리 하나님. 그분이 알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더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과 나의 아버지는 정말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예요. 그 하나님, 그 아버지를 내가 바로 알고 그 아버지께 바로 돌아가면 그 아버지가 정말 마, 그분은 너무 거룩한 분이에요. 그분은 너무 깨끗한 분이에요.
더러운 내 안에 오실 수가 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사는 방법은, 우리가 손님 오면 집안 청소하잖아. 여러분, 사람도, 일반 사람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손님 초대하면 집에 청소하는 거예요. 깨끗한 모습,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려면 우리의 마음속에 사마귀 사탄을 쫓아내 버려줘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또는 마귀를, 양신을 같이 섬길 수가 없다는 얘기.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마귀하고는 같이 있을 수가 없어. 체질이 안 맞아. 그래서 하나님을 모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합당한 내 마음, 그 마음을 유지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이 신의 성품이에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아멘. 그 예수님의 마음이, 그 주님의 마음이 구원받은 상태다. 구원받은 상태란 뭐야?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할 수 있는, 나의 기도를, 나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상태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임마누엘 할 수 있는 상태가 내가 주님의 마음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마음을 유지해야 돼. 항상 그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딴 마음으로, 욕심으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나는 못 살게 하기 위해서, 그런 더러운 심보로는 복을 기도를 해, 밤새 해도 안 들어줘. 주님의 마음으로. 아멘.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 아버지는 자식이 있는 대로 다 잘 살기를 바래. 어떤 자식은 하, 혼은 내줄지 모르겠지만 혼내는 자식이 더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복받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우리가 부모가 돼보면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은 알 수가 있어요. 그 마음 연장선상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 속에 자리 잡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 질 일 하지 마라. 오늘 하루 종일 원수 짓는 일을 하면 내 말로가 좋지 않아. 내 영원한 세계가 지옥불에 가서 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정말 만나는 사람한테 등 한번 두드려줘. 손이 멀쩡하면, 손이 들어서 두드려주고 싶어도 못 들어줄 경우도 있어. 왜? 손이 말을 안 들어서. 여러분 손 건강하잖아. 한번 들어봐. 이 손으로, 이 손으로 안아주고 껴안아주고, 우리 권사님처럼. 나도 우리 권사님이 나를 안아주고 너무 기분이 좋아. 여러분, 그 손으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 손으로 따귀를 때리고 뭐 욕을 하고 뭐 집어던지고. 그 왜 그래, 왜 집어던져? 어?
미워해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 우리가 모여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냥 만나면 두드려주고, 막 말을 못하면 그냥 안아주고, 그게 사랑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를 인정한다는 얘기예요. 그거 하고 나면은 어? 막 너무 기뻐. 너무 기뻐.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사람, 아멘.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우리는. 그래서 기왕이면 기회 있을 때마다 눈을 쳐다볼 때마다 웃어주고, 그렇잖아요? 미소 짓고, 그러면 아, 저분이 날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럼 나도 그냥 하루 종일 기쁜 거야. 우거지 상을 쓰면서 뭐, 어, 내가 뭐 하지도 않았는데 뭐 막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런 표정 짓지 말고. 아멘. 이러한 모습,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 이것이 해처럼 밝게, 아멘, 이 땅에서부터 멋지게 사는 그러한 연습 파트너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거예요. 사람들 보니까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잘 보이려고 막 이렇게 하고 악수도 하고 뭐 있는 것도 갖다 주고 하는데 정작 정작 매일 아침도 보고 내일도 보고 모레도 보고 영원히 같이 살 사람들한테는 원수처럼 그냥 싸우고 인상 쓰고. 그 왜 그래? 왜 그래? 그러지 말고 매일 보는 사람, 이 새벽을, 이 새벽에 여러분들 얼굴 한번 쳐다봐요. 여러분의 얼굴이 <laughs> 그런 모습들이 정말 딴 데다 잘하지 말고 새벽에 보는 사람들끼리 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안 그래? <coughs> 우리가, 우리가 천국에 간다니까 곧 가, 거기 가서 이 지구 여행을 쳐다봐.
아멘.
지구 여행에서 우리 어떨 때가 제일 행복했는가? 주 예수 사랑교회에서 경건 훈련을 하던 새벽 예배 때가 가장 행복했구나.
아멘.
사람은요, 지옥에 가든지 천국에 가든지 지난 날을 다 회상하게 돼 있어. 아멘. 그래서 회상할 때 여러분, 지옥이 뭐가 지옥인 줄 알아? 마음은 그대로 가지고 가. 랍스타도 먹어보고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사랑도 받아봤는데 지옥 가면 그게 없어. 먹고 싶어서 굴뚝 같은 마음이 있는데 없는 거예요. 물이 막 시원, 제가 시원한 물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건강에 안 좋다는데. 그래서 딴 사람들은 다 뜨거운 물 먹는데 난 저는 미안하지만 찬물 먹으면요, 밥 먹고 찬물 먹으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 찬물 맛. 근데 지옥에 가면 찬물이 없어. 그러니까 나사로가 물 한 방울만 혀에다 찍어달라. 내 소원이다라고 하죠. 소원이다. 여러분, 모든 생각은 그대로 있는데 하고 싶은 욕망, 보고 싶은 것, 그런 건 다 있는데 할 수 없는 게 지옥이에요. 아멘. 이 땅에서부터 마음을 잘 절제해서. 여러분, 천국은 어떤 게 천국이에요? 삼십 번에 가면 랍스타 있잖아. 그 조개까지.
그게요, 먹고 싶다고 딱 하면은 내가 거기까지 가려면 한 시간 가야 돼. 갈 필요도 없어. 그게 딱 내 앞으로 오는 거야. 와서 인류 주방장이 가장 내가 잘 먹었던 그러한 요리로 딱 해가지고 앞에 와 있어. 난 먹기만 하면 돼. 이게 천국이에요. 그런데 지옥에 가면 그 먹고 싶, 먹고 싶은 생각은 굴뚝 같은데 없어. 물 한 방울도 없어. 그게 지옥이에요. 여러분의 남은 여생 어디서 영혼을 보낼 겁니까? 천국에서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한 절은 읽고 끝내야 되잖아요. <coughs> 로마서 팔 장 육 절, 칠 절, 팔 절 말씀 읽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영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지금부터 영원까지 멋지게 해처럼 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